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귀중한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찬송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오니 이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미련하기 그지없사오나 새벽에 주님 앞에 나올 만큼 지혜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게으르기 짝이 없지만은 그러나 일찍 일어나서 먼저 주의 전을 찾을 수 있을 만큼 부지런함도 주신 그 크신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병마 많은 세상에 삽니다. 많은 질병과 고통과 근심과 걱정이 우리를 짓누르고 있지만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자유하게 하사 밝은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게 하시오니 이 놀라운 기적을 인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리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바라옵는 것은 모든 일의 중단이 있어도 기도의 중단이 없게 하시고 모든 일이 다 이렇게 끝나고 말겠지만은 주의 거룩한 영광만 항상 드러날 수 있게 해주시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우리는 지난날에도 모르고 살아왔지만은 앞으로 남은 시간도 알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것을 주께 맡기오니 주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남은 시간 오직 주를 위하여 살고 주님만을 높이며 사는 귀한 생이 되어지기를 기도하옵나이다. 그간에는 나 자신을 기쁘게 하고자 살았습니다마는 이제는 섬기는 자로 살고 봉사하는 자로 살게 하옵소서. 이제는 세상을 위하여 살지 말고 앞에 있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원컨대 땅에서 받는 영광보다 하늘의 영광이 크게 하옵소서. 사람으로부터 받는 칭찬보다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칭찬과 상급이 더 큰 그런 생을 살게 되기를 기도하옵나이다. 물리적으로, 물질적으로, 정치적으로는 다 실패자가 된 것 같지만은 우리의 영적인 상태는 날마다 성장하며 또 날마다 더 높은 위치에 그런 성숙함이 있는 신앙생활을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지난날에는 많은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다른 사람을 돕고 기쁘게 하며 덕을 끼치는 그런 생으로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권세 있게 전파되게 하시고 말씀의 능력이 있어서 이 능력이, 이 말씀이 전해지는 곳에 구원이 있고 중생이 있고 회개가 있고 그리고 놀라운 믿음의 용기가 있어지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자비로우신 주여, 주님께서 함께 와주시사 봉사자로 하여금 기쁜 마음으로 봉사하며 주님만을 섬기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교회를 섬길 때마다 기쁨과 감사만이 있어질 수 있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자비하신 주여, 교회에서 행하는 모든 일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바 되고 하나님께 영광 되게 되어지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주님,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주님의 말씀과 진리 위에 굳게 세워주시옵소서. 온 국민이 하나 되어 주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게 하시고 이 어려운 난국을 겸손한 가운데 타개해 나갈 수 있도록 큰 은혜 더해 주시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자비하신 주여, 저 북녘 땅에도 자유를 주시고 오늘도 은총을 더하사 철의 장막을 속히 거두어 주시고 식량을 찾아 헤매는 고난의 행진이 속히 멈추어지게 하시고 모두가 일용할 양식을 얻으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마을마다 교회가 세워지며 복음이 전파되는 은혜의 날이 속히 있어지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우리가 하고 있는 일, 보내는 모든 일들이 다 그들에게 힘되고 소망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해외에 있는 식구들, 여행 중에 있는 사람들, 군문에 나가 수고하는 젊은이들이나 오늘도 초조하게 공부하는 자녀들 하나하나 돌보시고 눈동자와 지켜주시며 건강하게 하시고 믿음 위에 세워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자들과 슬픔을 당한 가정에 주의 큰 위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 여호와여, 오늘이 복되게 하시고 아름다운 일들을 경영하며 주와 동행하는 은혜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계속해서 오늘도 욥기 37장 보게 되겠습니다. 욥기 37장입니다. 욥기 37장 1절로부터 24절 끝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이로 인하여 내 마음이 떨며 자기 처소를 떠나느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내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들으라 들으라. 그 소리를 천하에 번개의 빛으로 땅끝까지 이르게 하시고 그 후에 음성을 발하며 위엄에 울리는 음성을 내리시고 그 음성이 들릴 때에 번개 빛이 금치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이 그 귀의 음성을 내리시며 우리에게 헤아릴 수 없는 큰 힘을 행하시나니라. 눈을 명하여 땅에 내리게 하시며 적은 비와 비를 같이 내리게 하시느니라. 그가 각 사람의 손을 봉하시고 이는 지으신 모든 사람으로 그것을 알게 하심이니라. 짐승들은 숨은 곳으로 들어가서 그의 굴에 머물 남방의 밀실에는 광풍이 미루고 북방에서는 찬 기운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시는 기운이 그 얼음이 우리의 넓이가 벗어나리라. 그가 습기로 빽빽한 구름 위에서 심으시고 번개 빛으로 구름을 널리 펴신즉 구름이 인도하시는 대로 두루 행하시니 이는 무릎 행하는 것을 세상 상에 이루려 하심이라. 혹 징벌을 위하여 혹 토지를 위하여 혹 긍휼을 베푸시기 위하여 구름으로 소외하시느니라. 욥이여 이것을 듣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기묘하신 일을 궁구하라. 하나님의 어떻게 내가 이런 것을 그 구름이 번개 빛으로 번쩍번쩍 하시는 이 아니냐. 구름에 평평하고 뜨는 것과 지혜가 방조자의 기묘한 일을 아느니라. 남풍으로 땅을 고요할 때에 그 의복이 따뜻한 까닭을 네가 아느냐. 내가 능히 너와 함께하여 구운 그 거울 같은 견고한 궁창을 펼 수 있느냐. 우리가 그에게 할 말이 너는 우리를 가르치라. 우리는 어두워서 진술하지 못하겠노라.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이 어찌 그의 구할 수 있으랴. 어찌 삼기운을 발할 수 있으랴. 사람이 어떤 때는 궁창의 광명을 볼 수 없어도 바람이 지나면 밝아지느니라. 북방에서는 금빛이 나온 하나님께서는 어두움이 없으니 전능자에게 측량할 수 없느니라. 그런 그능자가 지은 자가 심판이나 궁구한 공의를 굽지 아니하시느니라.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 마음에 지혜롭다 하는 자를 돌보지 아니하시느냐. 아멘. 오늘 여기 주신 말씀 역시 지금 엘리후의 충고하는 말이 이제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제 고난당하는 자, 고난당하는 자는 그 고난당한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서 그 정신이 혼미해집니다. 또 하나는 자기 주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경험이라는 건 참 소중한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는 가치 중에 경험적 가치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소중한 것입니다. 다 경험을 통해서 알고 경험만큼 알고 또 경험을 통하지 아니하면 알지 못하는 것이 우리 인간입니다. 그런데 이 경험적 가치가 참 중요합니다만은 경험에 붙들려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프랭클의 그 유명한 학설이 있습니다. 경험적 가치 후에 창조적 가치가 함께 해야 됩니다.
자기 경험에서 한번 비약을 해야만 밝은 세계로, 좀 더 높은 세계로 뛸 수가 있는 겁니다. 만일에 자기 경험만 생각하고 그것만 옳다고 생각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건 거기서 머물고 마는 것이고 아주 그 정신 상태가 완전히 거기서 소멸되고 마는 것입니다. 제가 이제 북녘 땅에 가서 그분들과 함께 이야기할 때 참 어려운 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예, 남쪽이 남한이 잘 산다 하는 얘기를 합니다. 이건 다 되게 압니다. 많이들 알아요. 하지만은 잘 사는 줄 압니다. 그런데 잘 사는 줄 알긴 아는데 잘 산다는 게 뭔지를 모릅니다. 그러면 모르는 거죠. 그렇잖아요. 본 일이 없으니까. 지금 우리가 사는 것 같이 이렇게 산다고는 생각을 못합니다. 전혀 꿈에는 생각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잘 산다 해야 아마 밥술이나 먹겠지. 그겁니다. 지금 우리 같이 뭐 이런 아파트에 뭐 이런 자동차에 뭐 이런, 이거는 본 일도 없고 들은 일도 없습니다. 경험에서 없습니다. 그러니까 잘 산다고 해도 그걸 알 수가 없어요. 또 있어요. 그게만 그런 게 아니에요. 이 남조선 사람도 마찬가지요. 이 남쪽 사람들 보고 또 북한이 이렇게 이렇게 어렵고 참 어렵습니다. 제가 어디 가나 어제도 몇 분 만나서 얘기하는데, 목사님 그게 사실입니까? 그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그럴 리가 있습니까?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것 또한 뭔가 하면 아무리 설명을 해도 자기 경험 속이 없거든요. 특별히 여기에 그래도 연세가 높은 분들은 뭐 6.25 때 뭐라든가 혹은 전쟁 때 고생한 일이 조금 있어요. 그럼 그때 생각을 할 수가 있었는지 몰라도 이 젊은 사람들 모릅니다. 굶어 죽는다? 아니, 밥 못 먹으면 남은 먹으면 되지. 그 참 이상한 사람들이다. 그렇잖아요? 왜 굶을까? 돼지가 굶는다는 말의 개념이 정립되질 않습니다. 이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자기 경험밖에 모르잖아요. 그것이 인간이에요. 그러니까 뭘 아무리 잘난 체 해봐야 경험에서 꼭 붙들려 있는 거예요. 그 생각 자체가. 그런데 여기서 떠나려면 어때야 되느냐? 결국은 나 외에 다른 사람의 말을 받아들여야 되는 것이에요. 여기서 창조적 가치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가 경험하지 못한 분의 그 말, 또 내와 같은 경험 밖에 있는 분이 객관적으로 나에게 보고 나를 보고 그리고 이야기해 주는 그 말을 내가 받아들일 때 내가 내 가진 경험에서 오는 그 고질적인 고정관념에서부터 벗어날 수가 있어요. 그때 새로운 세계를 깨닫게 되는 것이에요. 아무리 아픈 상처가 있어도 거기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어두운 과거가 있다 하더라도 거기에 붙들려서 한평생 맴돌다가 가서는 안 됩니다.
문제는 여기서 떠나야 됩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뭐 자기가 좀 상처를 입었어요. 남자로 인하여 상처를 입었다고 해서 여자는 남자는 늑대다, 남자는 그저 도둑놈이다, 남자는 죽일 놈이다. 자, 이렇게 생각한다고 합시다. 이제 거기서 한평생 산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누군가가 행복한 생을 사는 사람이 아니다. 남자는 참 좋다. 너 몰라서 그렇지 남자는 되게 좋은 거다. 그렇게 얘기해서 그러면 그렇다, 그렇거니라도 생각을 해야 벗어날 수가 있지. 아니야, 너가 몰라서 그래. 남자는 못 써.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말하자면 자기 생각을 절대화하고 보편화하는 것이에요. 이건 참 무서운 것입니다. 근데 오늘 지금 참으로 욥이 지금 말할 수 없는 고생을 해요. 그 친구 세 사람이 와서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해봐도 받아들이지 못했어요. 그 말은 귀에 들어오질 않아요. 이제 엘리후라는 네 번째 친구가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을 그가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그 고통의 늪에서부터 벗어나게 됩니다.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엘리후는 이제 이런 충고를 하지 않습니까? 어제 아침에 보셨죠? 아무리 고통을 당하고 있어도 이 사람아, 하나님 찬송하기를 잊지 마라. 이건 지금까지는 상상도 못했던 거예요. 아니, 내가 지금 이 죽을 지경인데 찬송이라니. 찬송 내나 불러라. 내가 지금 부르게 됐냐 지금. 그래요. 어떤 경우에도 찬송하기를 잊지 마세요. 세상 떠나는 순간에도 찬송을 불러야 됩니다. 아주 죽을 지경이 돼가지고도 조용히 찬송을 부르세요. 오늘 조금 전에 부른 찬송같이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찬송 부르기를 잊지 마세요. 좀 전에 부른 이 찬송은 제게는 아주 특별한 인연이 있는 찬송입니다. 본래 좋아했습니다만은 제가 북한에서 이 강제노동 수용소에 끌려가게 되는데 끌려갔습니다. 가서 지금 취조를 받고 가게 되는데 그래도 인심을 잃지 않았던가 봐요. 거기서는 다시 집에 못 돌아옵니다. 그냥 그저 바로 바로 광산으로 가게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시간이 남았어요. 한 두어 시간 시간이 남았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거기 보고 내가 교회에 좀 갔다 오겠어. 당신 지금 내가 이런 처지 있는 거 아는데 교회에 갔다가 내가 정확하게 2시간 후에 다시 여기 돌아올 거예요. 나 더 절대 도망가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날 믿고 놓아주더라고요. 세상에 그런 세상도 있어요. 그래서 알았다고. 갔다 오라고. 그만큼 신임을 얻었었어요.
저들도 나를 부득불 잡아가긴 하지만은 그러나 나하고 원수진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시간을 얻어서 한 2시간 동안 걸어서 교회를 갔습니다. 그 이 2시간이 내게서는 참 소중합니다. 이제 가서 다시 살아온다는 것은 전혀 보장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때 교회에 가서 기도하다가 그 다음에 성경을 읽다가 그건 잠깐이고 계속 찬송을 불렀습니다. 그 교회에 아주 낡아 빠진 조그마한 야마하 올겐이 있었는데 제가 그것을 고장난 거 남기고 다니면서 수리하던 건데 그것을 치면서 이 찬송가 쳤는데 지금 내가 찬송가 꽤 많이 외워쳤었는데 다 잊어버리고 요거 하나만 칠 줄 압니다. 지금도. 그저 거기서 수십 번 수백 번 올겐을 치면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그 찬송만 불렀습니다. 한없이 불렀습니다. 여러분, 거기서 소망을 얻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곳에도 찬송 부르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또 광산에 가서 그 고생할 때, 그 굴 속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일하고 그럴 때 말입니다. 말하면 안 됩니다. 서로서로 말하면 안 되게 돼 있습니다. 그 법입니다. 그 말하면 아주 큰 기합을 받습니다. 그래서 말 없이 일을 하는데 일하다가 어떤 사람이 조용히 휘파람으로 찬송을 부릅니다. 한 사람 부르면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이 따라합니다. 휘파람으로 쫙 따라하면 어느 사이에 그 굴속이 전부 휘파람으로 찬송소리가 퍼집니다. 아무리 어려운 중에도 하나님 찬송하기를 잊지 말라. 그 찬송으로 고통을 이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거기서 기도응답을 이룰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이어지는 말씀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라 그랬어요. 들으라, 들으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라. 그렇습니다. 사실은 이 고난당할 즈음에 하나님의 음성이 더 가까이 들립니다. 그건 잊지 말아야 합니다. 건강할 때보다 병들 때가 더 예민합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우리는 우리 마음이 열립니다. 이제 하나님의 음성을 조용히 들어야 합니다. 찬송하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라. 여기 보니까 번개로서 지진으로서 하나님께서 크게 말씀하고 계시지만 사람들이 미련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합니다. 오히려 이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래서 말씀하는 겁니다. 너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라. 하나님은 땅 끝까지 계속 말씀하시는데 듣는 자가 없구나.
욥은 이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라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그런 거로 우리가 듣는 귀를 가져야 되겠습니다. 자기가 정욕에 매여 있던가 혹은 누구를 미워하고 있던가 한에 사무쳐 있으면 아무것도 들리는 게 없습니다. 아무 생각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회개하고 마음을 비우면 분명히 주의 음성은 가까이 들려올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주신 말씀 보니까 이렇습니다. 12절 말씀 보니까 구름이 인도하시는 대로 두루 행하나니 이는 무릇 그 명하시는 것을 세상에 이루려 함이니라. 자, 구름이 이리 가고 저리 갑니다. 모든 것을 통하여 하나님이 명하는 것을 이루려고 하시는데 14절에 보니까 욥이여 이것을 듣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기묘하신 것을 궁구하라. 대자연을 보면서 세상 역사를 보면서 자기 인간의 모습 운명을 보면서 이것을 듣고 그랬어요. 들어야 됩니다. 먼저는 듣고 또 가만히 서서 그리고 기묘한 세계를 궁구하라. 깊이 사고하라는 것이에요. 생각이 있어야 돼요. 깊이 궁구하라. 이렇게 권고합니다. 이제 21절로 돌아가서 보겠습니다. 21절에 보니까 여기 비사로 욥에게 충고하는 말을 들을 수 있습니다. 사람이 어떤 때는 궁창의 광명을 볼 수 없어도. 그래요. 이 궁창은 하늘을 말하는 것이죠. 하늘의 달과 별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예? 요새는 정말 때때로 보면 별을 잘 볼 수가 없어요. 공기가 너무 탁해서. 그러나 비가 온 다음에 어떤 때 쳐다보면 얼마나 밝은 세계를 볼 수 있습니까? 더구나 이 산에 가든가 바닷가에 가든가 해서 보면은 낮보다 밤이 더 아름다워요. 밤에 막 별이 쏟아지는 것 같잖아요. 아주 하늘에 별이 꽉 차가지고 별이 밑으로 쏟아지는 것 같아요. 그렇게 밝은 별과 궁창을 볼 수 있는데 어떤 때는 볼 수가 없어요. 왜? 구름으로 가리워 있기 때문에. 사실 이 구름이라는 게 비행기 타고 올라가 보면요, 이 구름은요 아주 별로 높지 않게 깔려 있는 거거든요. 구름이라는 게. 그래서 비행기 타고 조금만 올라가면 벌써 푸른 하늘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 구름이 덮여 있으면 우리는 궁창을 볼 수가 없어요. 우리는 저 밝은 별빛을 볼 수가 없어요.
구름이 가리우면 광명한 것을 볼 수가 없어도 바람이 지나가면 밝아지느니라. 그래서요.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 아무리 깨달으려고 애써도 우리 스스로 깨달을 수가 없어요. 이제 바람이 불어서 이 구름이 지나가야 돼요. 이 구름을 걷어주셔야 우리가 하나님의 세계를 볼 수가 있는 것이에요. 우리 마음에 있는 고통이나 우리 경험에 대한 고정관념이나 또 우리의 외로운 마음, 슬픈 마음, 탄식하는 마음, 그저 거의 쌓이고 쌓인 거 가득 붙들리. 더구나 정욕, 욕심, 아직도 이 교만한 욕심, 이것이 그대로 있는 동안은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하나님의 세계가 이렇게 광명하고 확실하지만도 보여지지 않습니다. 볼 수 없어요. 그런 거로 이 구름을 하나님이 걷어주셔야만 하나님의 세계를 볼 수 있어요. 이것을 신학적으로는 계시라고 합니다. 계시라는 말의 원래 뜻은 아포칼립시스라고 그러는데, 아포칼립시스라는 말은 너울을 벗긴다 하는 그런 뜻이에요. 너무 재미있는 얘기예요. 옛날에 결혼식을 할 때 신부에 이렇게 너울을 씌웠거든요. 너울을 씌우고 들어갔어요. 사실 그때가 좀 결혼식은 확실히 신비로워서요. 요새는 그 신부의 그 뭐 씌우지 않은 망사지, 그 망사도 요새는 안 쓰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다 너무 친숙하게 됐습니다만은 옛날에는 신부를 한 번도 못 봤잖아요. 다 부모님들이 다 이렇게 짝지어주고 그럴 때인데, 이 신부에 이렇게 너울을 씌워가지고 들어와요. 그 신랑은 지금 궁금하기 짝이 없어요. 더구나 더 궁금한 건 신부예요. 신부가 자 이제 이렇게 끌려왔는데 신랑이 어떤 사람인가, 코가 하나인가 둘인가, 눈은 제대로 붙었나, 지금 여러 가지로 궁금하거든. 궁금하기 짝이 없지만 어떡하겠어요. 이 법인데 그 너울을 씌워가지고 두 사람이 붙들고 들어가잖아요. 들어가서 이제 너울을 이렇게 벗기는데 그 누가 벗기느냐? 신랑이 벗겨요. 신부 자기가 벗는 게 아니고 신랑이 신부의 너울을 벗겨서 이제 신부로 하여금 신랑을 보게 합니다. 그거 아주 신비롭잖아요. 아주 오묘한 바로 그런 얘기예요. 주께서 우리 앞에 있는 이 구름과 같은 것을 걷어주셔야, 바람을 불게 해서 걷어주실 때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세계를 깨달을 수 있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 거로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자, 욥이 지금 찬송도 부르겠습니다. 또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겠습니다. 또 깊이 생각하고 궁구하겠습니다. 아무리 궁구해도 마지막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셔야 알고 깨닫게 해주셔야 깨닫습니다. 마음을 열어주셔야 하나님의 세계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이제 다시 읽습니다. 사람이 어떤 때는 궁창의 광명을 볼 수 없어도 바람이 지나면 밝아지느니라. 이래서 측량할 수 없는 세계, 하나님의 놀라운 세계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그 귀한 우주적인 하나님의 그 신비로운 세계를 깨닫고 그 다음에 나를 봐요. 그러면 내가 그 속에 있어요. 하나님의 큰 경륜을 깨닫고 그 안에 내가 지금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모든 문제가 하나하나 풀려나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유로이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십시다.